WTI 현물가 현재 육십사 불 이십 대까지 지금 내려와 있죠. 네. 오늘 그래도 이제 육십사 불 거의 초반까지 이르렀습니다. 네. 저는 뭐 전반적으로 요 서부텍사스유 여러 번 뭐 제가 지난 동상, 동영상에도 뭐 언급을 했지만은, 어, 저는 중장기적으로는 숏으로 지금 계속 진행할 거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, 칠십 불 대부터 계속적으로 숏 진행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. 물론 이렇게 많이 내려왔을 때 가끔 가다가 단타로 이제 롱 진행도 했지만 주로 숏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아직 올해 들어서 뭐 작년도 그렇지만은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티에프 투자 많이 했었는데, 어, 이제 작년과 또 금년 들어서는, 어, 요 원유는 현재 이티에프 투자 안 하고 있습니다. 아마 하반기 지금 들어왔는데 이제 하긴 할 건데, 어, 계속적으로 이제 뭐 선물이나 현물에서, 어, 그냥 계약 너무 많이 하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뭐 한 개나 두 개 정도에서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계속적으로 숏 진행을 하여튼 물론 하고 있는데, 어, 최근에 뭐 제가 WTI 그렇게 뭐 자, 자주 언급하지 않는 이유는 뭐 워낙에 원유 하시는 분들은 뭐 오래 다들 해봤기 때문에 뭐 최근 움직임이 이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. 사실 한 시간 봉을 한번 네 시간 봉하고 비교해 보면은, 네, 현재 상황 위에 요 핑크 라인이, 어, 칠십 불 초반이죠. 네, 정확히 현물가로는 칠십 점 오칠이네요. 칠십 점 오칠. 물론 목표로 하는 지점은 이제 중장기적으로는, 어, 한 열두 시간 봉으로 봐야 보일 것 같은데요. 아, 더 내려가야 되겠네요. one day 봉으로 보죠. 네, one day 봉. 네, 지금 요 부분 육십 불 한 오십 정도? 육십 불 한 초반. 네, 요 정도까지 보고 있는데 지금 육십 불 초반 요 라인 현물가로는 이제 지난, 어, 오월 달이죠. 오월 중순에 가장 많이 이제 요때, 어, 지지 저항이 걸렸던 부분이죠. 네, 하여튼 뭐 전반적으로는 숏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, 어, 지금 하여튼 움직임이 뭐 계속적으로 숏이 진행될지는 뭐 지켜봐야겠습니다. 다시 네 시간 봉으로 좀 강하게 현재 내려오고는 있죠. 삼십 분 봉으로 실시간으로 보면, 네. 뭐 오늘 뭐 변동폭이 크진 않아도 일단은 하방 압력을 꾸준히 받고 있, 있는, 네, 그런 모습입니다. 삼십 분 봉 모습이고요.
네, 구월 선물 가격은 현재 육십삼 불 칠십 대입니다. 네, 오늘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는 중이고요. 어, 계속적으로 빠져서 한 육십삼 불 초반까지 밀릴 것 같은데, 어, 오늘 진짜 두 계약이 들어가 있는데 한 계약은 짧게, 한 계약은 좀 길게 끌 생각인데요. 그래서 어디까지 하여튼 하방을 받을지 보고 있습니다.